작고 소중한 솜뭉치 포메라니안. 그런데 이 녀석들이 원래는 거대 썰매견이었다는 사실 아시나요? 포메라니안의 조상은 북극에서 썰매를 끌던 사모예드와 엘크하운드 같은 대형견들이었습니다. 지금의 귀여운 모습과는 딴판으로 추운 벌판을 달리던 늠름한 워킹독이었죠. 이 녀석들이 독일과 폴란드 접경지인 포메라니아 지역으로 오면서 지금의 이름을 갖게 됐고 점차 크기가 작게 개량되었습니다. 결정적으로 포메라니안이 지금의 미니미가 된 건 영국의 빅토리아 여왕 덕분입니다. 포메라니안을 너무나 사랑했던 여왕은 더 작고 예쁜 강아지를 원했고 여왕의 노력 덕분에 크기가 50% 이상 줄어들며 지금의 인형 같은 모습이 된 겁니다. 비록 몸집은 작아졌지만 성격은 여전히 대형 썰매견 시절 그대로입니다. 자기보다 몇 배나 큰 개에게도 겁없이 짖어대는 용맹함, 바로 썰매를 끌던 조상들의 피가 흐르고 있기 때문이죠. 포메라니안의 작고 귀여운 모습 뒤에 숨겨진 썰매견의 영혼, 정말 반전이지 않나요? 더 신기하고 놀라운 동물들의 비밀이 궁금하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.